혈액형을 어떻게 분류할까? 의학계에서는 아직 혈액형이 다른 이유를 밝히지 못했지만 혈액형은 수술할 때 반드시 확인해야 할 중요한 정보다. 혈액형은 적혈구 표현의 단백질 유무에 따라 네 가지로 구분된다. A형, 단백질 A를 포함하는 그룹 B형, 단백질 B를 포함하는 그룹 A형, 단백질 A, B를 모두 가진 그룹 O형, 두 단백질 모두 다 없는 그룹 외에도 알에이치 요인이 있는데 혈액에 알에이치 단백질이 있으면 양성 알에이치로 분류되고 없으면 음성 알에이치로 분류된다. 우리 혈액형은 단백질 유무로 구분되는 그룹과 알에이치 요인으로 결정된다. 그룹 A이면서 알에이치가 있으면 오알에이치, A 플러스 형으로 분류되는 것이다. 친척의 혈액형을 알아야 하는 이유 이미 언급한 것처럼 수, 혈을 받거나 장기 기증을 받아야 한다면 반드시 혈액형을 알아야 한다. 또 모든 환자가 오알에이치, O 혈액형은 수혈받을 수 있지만 오알에이치, O 환자는 같은 오알에이치, O 혈액만 받을 수 있다. 또 혈액형을 알아야 하는 의학적인 이유도 있다. 일. 심부정맥 혈전증 경향 파악하기. 심부정맥 혈전증 환자 중 혈액형이 A, B, A형인 사람들과 정맥류가 있는 사람들은 유전적 요인 때문에 병에 걸릴 확률이 높다. 혈전은 제대로 치료하지 않으면 폐로 이동하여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 삼십 년 이상 육만 육천 명의 환자를 분석한 연구에 따르면 혈액형이 A, B, A형인 사람들은 O형보다 심부정맥 혈전증에 걸릴 위험이 사십 퍼센트 더 높다고 밝혔다. 이. 심장 질환 가족력을 확인하기. A형인 사람들은 O형보다 심장병에 걸릴 위험이 이십삼 퍼센트 높다고 밝혀진 바 있다. B형은 심장병에 걸릴 위험이 십일 퍼센트 더 높았고 A형은 오 퍼센트 더 높았다. A형은 콜레스테롤이 더 높은 경향이 있었다. O형은 심장마비에 걸릴 위험이 비교적 낮다고 밝혀졌다. 다행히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유전적 요인을 최소화할 수 있다. 삼. 특정암에 걸릴 가능성 파악하기. 이백일 오 년 연구에 따르면 위암은 A형에게 가장 많이 나타난다고 한다. 위암 발병률이 가장 낮은 혈액형은 O형이지만 O형은 위궤양이 생길 확률이 높다. 그리고 B형이나 A, B형은 췌장암에 걸릴 위험이 높다. 사. 생식과 관련된 문제점 알기. O형 여성은 에프, 에스에이치 호르몬 수치가 높기 때문에 난소가 저장되는 기능이 낮아져서 불임이 생길 수 있다. 임산부는 알에이치가 똑같지 않으면 태아의 혈액과 양립할 수 없다. 태아에게 알레르기가 있는 것처럼 산모 몸에 여러 가지 반응이 생긴다. 이럴 때는 보통 주사로 치료한다. 오. 혈액형을 생각한 식단 짜기. 혈액형에 맞게 음식을 먹으면 건강이 향상된다는 정확한 근거는 없지만 다이어트나 활력 증진에 관해서는 흥미로운 결과가 있다.
혈액형별 식단은 다음과 같다. O형, 고기, 생선, 과일, 채소가 좋다. 곡물이나 콩, 두류는 많이 먹지 않는 것이 좋다. A형, 채소, 두부, 생선, 해산물, 곡물, 콩과 과일이 좋다. 고기나 유제품, 라임, 밀가루는 많이 먹지 않는다. B형, 닭고기를 제외한 고기가 잘 맞으며 유제품, 콩, 곡물, 채소를 먹도록 한다. A형, 생선과 해산물, 유제품, 콩, 과일, 채소를 적당히 먹는 것이 좋다. 하지만 살, 이 붉은 고기는 먹지 말자.